그냥 통수청일 한번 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지 않아요? 네. 자, 클럽 교류전, 여러분들은 지금 온라인 클럽 교류전 본선을 보고 계십니다. 지금은 부장전이고요. 부장전 이 회전이 시작되었습니다. 현재 트위터리안 마작에서 오신 트로바토님을 기준으로 관전을 하-, 시작했고요. 점수는 아래 보이시는 대로. 자, 트로바토님이 장마연을 따라잡으시려면 십사만, 십오만 점이 필요하네요. 앞으로 남아있는 반장전이 세 번이니까 한 게임에 오만 점에서 육만 점 정도는 벌어주셔야 되거든요. 육만 점을 버시려면 영만, 더블 영만 한번 하셔야 되겠네요. 되게 절망적이기는 한데 이게 더블 영만을 쯔모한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만칸을 직격한다라고 생각하면 육만 점이 뒤집히는 거라서 마작이 재밌는 점이 그런 거죠. 정말 말도 안 되는 역전이 어쩌다 가끔씩 나온다는 게. 제가 예전에 공탁을 쳤을 때에도 오라스의 투비 직전이던 사람이 소사이를 쯔모해가지고 일 등으로 올라서서 게임 끝난 경기가 있었거든요. 그거 보면서 아, 진짜 마지막까지 모르는구나. 그리고 평소에 제 방송을 많이 보신 분이시라면 제가 오락스에 얼마나 꼴찌 탈출을 열심히 잘하는지 많이 아실 겁니다. 오락스부터 시작이죠. 자, 일발근 기치는 아니었는데 왜 치를 하셨는지 잘 모르겠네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일발을 끊는 용도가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화려를 하고 싶으셔서 치를 받으신 거일 텐데, 방금 근데 화려를 하려면 버려야 되는 패가 너무 많았거든요. 그리고 어, 그러니까 일발을 끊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의도가 아닌 치나 퐁을, 그것도 공격용도 아닌, 공격도 아니고 수비도 아닌 치나 펑을 많이 하면 당연히 리치한 사람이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만약 이 패산에 오른패가 다섯 장이 들어있다라고 해봐요. 네 장? 네 장이 들어있다라고 해봐요. 오른패가 패산에 영상을 제외하고, 영상을 제외하고 오른패가 네 장이 들어있는데 다른 사람이 울면 그만큼 패산에서 안 가져가는 거잖아요. 그러면 평균적으로 한 장만 가져갈 수 있는 오른패를 다른 사람이 자기 패산을 건드리지 않고 남이 버린 패를 받아감으로써 리치 한 사람이 패산을 한 장이라도 더 많이 볼 수 있게 해주는 거라서 울면 울수록 사실 리치한 사람이 쯔모할 확률이 조금씩 올라갑니다. 우실 땐 항상 깊이 한번 생각해보시고 후로를 하시는 게 좋겠죠? 네, 팔만 버리면 텐이죠. 팔만 버려서 리치. 조금 애매한데 팔삭 버리는 게 무난해 보이죠? 팔삭. 육삭을 버리기에는 약간 리스크가 있어 보여서. 오, 일만을 버리셨네요. 지금 맨핑이 페코를 보고 싶으시다는 거죠? 지금 팔삭, 육삭을 안 버리시는 걸 보면. 아, 쏘이셨습니다. 리몰님, 이 전판에 안 쏘인 게 용하다 싶을 정도로 안 쏘이시더니 이제 슬슬 시-, 발동이 걸렸죠? 이거 이 통도 약간 아쉽죠? 이게 삼 통이 꼽히면 양칸이 쓸 수 있는 형태인데 지금은 거의 무조건 팔 통 간장인 거라서. 네, 일단 머리를 꼽은 건 다행이네요. 그냥 구 통 빨리 버리는 게 어땠을지. 오, 도라변장을 꼽으셨습니다. 대박인데? 맨핑 도라일까지 보이죠? 이건 잘하면 삼색? 이삭이랑 삼삭, 사, 오통 쪽이 먼저 겹치면 어거지로 삼색도 만들어 볼만해요.
일 통 버리시고요. 팔 통 버리시겠죠? 삼만? 네, 괜찮습니다. 삼만 버리시고요. 어, 돌아가 또 왔어요. 어, 이건 쓰시네요. 이걸 어떻게 쓰려고 그러지? 얘를 어떻게 쓰려고 <laughs> 갖고 있는 거지? 네. 뭘까요? 아, 트로바토님 좀 가슴 아프게 됐죠? 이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까지 모으실 수 있었을 텐데 약간 가슴 아픈 장면이 지나갔습니다. 오, 칠삭을 떴습니다. 이러면 후리텐이죠? 오팔사 후리텐. 그리고 <laughs> 일, 이, 삼을 네. 자, 노약자분들이랑 이렇게 임산부분들께서는 네, 이렇게 마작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건강은 소중한 거니까요. 갑자기 막 마음의 평, 안정, 안정이 찾아오는 것 같지 않아요? 살짝. 네, 이게 또 텐이 되네요. 참나. 이게 텐이 됐어. 대박이다. 아, 되게 고통받죠? 드라마토님. 오통 버리시는 게 좋으셨을 텐데, 오통을 버리면 이오팔삭이랑 삼육구삭을 다 쓸 수 있는 형태가 되거든요. 이것도 좀 아깝네요. 아마 네, 프리텐 쪽 너무 의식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되신 것 같은데 아깝네요.
팔사. 아무래도 만수혼일 가고 싶으셔서 이렇게 버리신 것 같죠? 구통 버리시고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히 가세요. 어, 오만이 와줬습니다. 어, 삼만 변장도 들어와가지고. 어, 역전의 패가 들어오나요? 이게 도라를 쓸 수 있는 혼일색 계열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협적이거든요. 이거 백만 뻥 받으면 만칸이 확정입니다. 어, 네, 팔만 먼저 뻥 받는 것도 되게 센스 좋았죠? 좋습니다. 이러면 최대 만칸이 보이는 패가 됐죠? 리몰님이 여기에서 칠만이 넘쳐서 칠만을 버릴까요? 아니면 육만을? 자, 일단 구통 버리셨고요. 음, 트라바토님은 내릴 이유가 없죠? 네, 트라바토님은 내릴 이유가 없었습니다. 독서부님도 약간 일 등을 노리신다면 공세를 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. 이제 서로서로 아쉽게 됐네요. 국은 잘 도도네 돌아가네. 대국은 잘 도도네 돌아가네. 통삼국, 통사국. 또 찢으신, 찢으시는 게 낫겠죠? 여기서 사통. 네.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또이 찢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 같은 경우에는 구만이랑 삼사기였나요? 네. 사통을 하나 버려주시는 게 옆에 붙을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, 게다가 도라가 이 통이기까지 하잖아요. 삼 통이 붙으면 예쁘게 써줘야 돼서 사통 하나 버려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일사만으로 깔끔하게 템파이 하셨고요. 여기 사만이 넘치시는 걸로 봐서는 어, 이제 쓰시게 됐네요. 그러면 쏘일만한 분이 아, 딱히 지금은 보이지 않네요. 어디 있을까? 일만 한 장도 안 남았고요. 일만은 다 죽었죠? 어? 여기서 일만이? 일만이 여기서?
진리치의 일만을? 아, 그럴까요? 이게 근데 고정 자막이라서 세로 스크롤 자막 오십에 백. 어이쿠. 잠시만요.
사람이
어, 위치를
그다음 저는 밖에서 때렸으니까 안에서 때리지 않았어요.
이게 더 민폐인데?
네. 네. 이제 빨리 여기 소형 그 소방보다 또
어, 지금은 어떠신가요? 괜찮죠?
왜
Not bad한데? 좀 더 천천히 할까요? 네. 시청자들과 함께 진화하는 방송, 미스터선의 마작 방송이었습니다. 네, 조정하느라 누가 났는지도 못 봤네요. 근데 연장이 있는 걸 보니까 트라바토님이 나신 것 같네요.
남 사요?
일만을 그럼 누가 냈다는 얘기네? 누가 냈을까나? 역시 역시 그걸 버렸구만. 그걸 버렸어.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이 내가 생각하는 그 패를 냈구먼.
왜 너 지금 로저스 그거 안 해? 아니 나 말고 아무 말도 안 해. 나 애들 신고 났어.
어, 아까 쏘였던 일만이 네 장이나 들어왔네요.
야, 한 명 한 명 팔고 계속 때렸더니 안 돼. 여기로 하자. 왜 애들이 아무 말도 안 해. 한 명 걔 걔가
근데 이걸 쏘이다 맞을 수도 있어요. 이걸 쏘이다 막 국사 맞을 수도 있지. 일반 네 장 들고 있는 거 딱 버렸는데 론 국사 그럴 수도 있잖아요. 네 장 들고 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죠. 어? 리치인가요? 오, 삼육만. 오, 도라도 자력으로 만들었죠? 깡도라 하나를 만들었습니다.
그니까 어디? 그니까 어디 새끼야?
어? 삼만이? 안 돼요. 야메떼. 어, 다행입니다.
제일 뺐어? 어.
이 세계가 평화로워지는 순간이.
오늘 준 거야.
안 돼, 야메떼. 그러지 말아요. <laughs> 딴 거 버려. 제발. 제발. 차라리 삼통을 버리라고요. 차라리 삼통. 그렇죠. 어, 보는 내가 가슴이 다 아프네. 팔삭,
야, 너네.
팔삭.
나 또 싸워.
좀 냄새나긴 하지만 그래도 버릴만은 한데. 이게 구삭이 도라라서 팔삭이 좀 되게 캥기긴 하는데. 근데 그럴 거였으면 오삭이 좀 더 빨리 나왔겠죠? 어, 쯔모까지 하셨습니다. 리치쯔모 도라 일, 우라는 네, 두 장이나 있네요. 구삭이 더블 도라였네요. 어, 우라도라가 방금 다 맞았죠? 그냥 우라도 맞고 깡우라도 맞고. <clears throat> 네, 리몰님이 다시 올라가시네요. 오늘의 교훈은 이 세상에 정의란 없다는 게. <laughs> 정의는 죽었어.
나 뒤쪽으로.
니체 씨가 신이 죽었다 그랬잖아요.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 모두 무신론의 길로 들어가시기를.
아, 씨알 각이야?
이 통. 일, 이, 삼 정도가 보이죠? 그런 거 없네요. 네, 지금 텐파이신데 아마 오만 버리실 것 같죠? 그 다음에 사칠대기를 잡지 않으실까?
뭐야? 그냥 샀어.
오만, 어? 육만을 버리셨네요? 백도라 삼까지 보시려고 그러시는 건가? 음, 아, 결과적으로는 사칠만보다 오만 샤브가 좀 더 빨리 화려를 할 수 있었네요. 근데 트라바토님 그래도 약간 많이 올라오셨었는데 다시 마이너스 칠백까지 왔습니다. 구통 버리셨고요. 백, 그 다음에 남 서버리시겠죠? 팔만. 사코니를 가고 싶으신가 보네요. 칠삭을 가져오실 수 있으실지. 오! 바로 갖고 왔어. 이야, 트라바토님 오늘 좀 괜찮으신 것 같은데요. 네, 이 통. 찢던 거 마저 찢는 게 좋지 않나요? 보통. 이 통. 네. 네, 팔팔팔 이이 이렇게 버리면 너무 티가 나서 살짝 섞으신 것 같긴 하네요. 어, 텐파이십니다. 서샤보죠. 리치도 나왔고요. 음, 이쪽은 대기가 사칠삭. 맨핑 삼색이네요. 과연 사칠삭이랑 사삭 샤보랑 어, 칠삭이냐 서냐 싸움이네요. 칠삭은 없으니까 이건 무조건 트라바토님이 이기시겠네요. 네, 맞죠? 네, 트라바토님이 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사삭 쯔모밖에 없었어요. 북버리, 서버리시고 트라바토님이 다시 플러스를 올라서셨습니다.
얘네 네가 한 그것 좀 알려주라. 야, 나 알려줘. 아, 아니야. 형 안 써? 돈이 너무
네, 중 버리셨고요.
첫 번째 거?
구통,
누구 걸래?
팔삭.
왜 나이?
글쎄요. 쥐또이를 노리시는 걸까요? 이삭이 필요한 일만 버리셨고요. 서. 네, 이샨텐까지 오셨습니다. 사통 버리시는 게 좋겠죠? 네. 자, 이제 치또이 돌아돌아 이샨텐까지 오셨고요. 백 버리시고 사통 쓰시나요? 네. 정상적인 텐도 보고, 어, 지금 텐파입니다. 이삭 단기. 쯤 오면 한 해만 아니죠? 현물 칠만 버리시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추격리치. 이오팔삭.
아, 뭐냐?
이오팔삭. 추격이 되게 괜찮네요.
알까 비싼 자세가
이삭은 겹쳐있고 오팔삭이 더 있어서 이기기 되게 쉬운 추격이죠.
난뭔 먹어랄까?
오, 삼삭. 네, 유국이 됐네요. 아쉽게도 되게 높은 패가 들어왔는데 리몰님이 잘 안 쏘이고 넘어가셨습니다.
네, 도라또이를 들고 시작하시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오라스 이 판장에서 일 등을 거머쥐을 수 있으실지. 사실 이 정도로도 만족하시면 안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 여기에서 육만 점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
어제도 사목이랑 먹는데.
아직도 침배만 한 번 정도가
아, 그리고
필요합니다. 그래서 막 치또이 리치를 치고 우라까지 맞아서 침배만 쯔모를 한번 해주셔야. 네, 패도 치또이 하기 쉽게 잘 오고 있네요. 꼭 치또이를 안 봐도 되겠죠? 백도 버리셔야 될 것 같은데. 아, 혼일로 가시네요. 음, 아, 정말요?
넘어갔지.
그죠. 확실히 대회라는 게 이렇게 열여섯 명의 시간을 다 제때제때 맞추기가 굉장히 많이 힘드니까요.
내 나이 터졌어.
저도 오늘 되게 많이 늦을 뻔했죠.
내 터졌어. 아, 오케이. 진짜 돼? 어, 오버 시킬. 나 보내줘, 삼촌에. 어, 아까 나, 오케이, 오케이.
네, 리멀님이 마지막에 발효를 하시면서 깔끔하게.